안녕하세요. 박종호 강사입니다. 오늘은 캐딜락을 이용한 코어 운동 진행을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종목으로는 우리 척추를, 허리를 직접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항신전 방식으로 운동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저쪽을 바라보고 kneeling 포지션을 한번 취해 보실게요. 자, 여기서 발끝은 세워주시고 그 다음에 양손으로 스텝을 잡아주실 거예요. 왼손 잡고 오른손 잡고 <clears throat> 자, 주먹을 꽉 쥔 다음에 먼저 여기서 앞으로 프레스 하듯이 쭉 펴주실게요. 자, 이 상태로 버티기 3초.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엄지가 천장 바라볼 수 있도록 잡아주세요. 자, 다운. 다시 한번 앞으로 프레스. 3초. 3, 2, 1, 2, 다운. 다시. 3, 2, 1, 3개, 다운. 다시 뻗고. 뻗었을 때 무게중심은 앞으로 치우쳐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다운. 지금부터 3번 프레스. 3, 2, 1, 다운. 자, 뻗으면서 호흡 내쉬고 3, 2, 1, 2, 한 번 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손만 절반 몸쪽으로 가져와 볼게요. 자, 버티기 2초. 하나, 둘, 다시 펴주시고 반대쪽 접고 2초 버티기. 하나, 둘. 자, 반복해 볼게요. 접었을 때 회전력이 걸리는 거를 계속 버티고 있으실 거예요. 뻗고 반대쪽 3, 2, 1, 다시 3, 2, 1, 다시 뻗고 있는 손은 항상 앞으로 최대로 전인시켜 줍니다. 돌아오고, 자, 네 번 더. 3, 2, 1, 반대쪽 3, 2, 1, 두 번 더. 3, 2, 1, 한 번 더. 3, 2, 1, 갖고 와서 좀 쉬었다가, 자, 이번에는 동작의 난이도를 좀 올려볼 거예요. 자, 다시 엉덩이 세워주면서 앞으로 프레스 하듯이 뻗어주시고, 자, 여기서 자, 내쉬는 호흡에 우리 왼손만 밑으로 내리고 밑으로 내리고 반대쪽 손은 얼굴 쪽으로 올리실 거예요. 얼굴 쪽으로. 자, 내렸을 때는 다 내릴 필요 없이 이 정도까지만 내리시면 돼요. 손 좀만 더 올리시고, 자, 이제 이거를 교체해 볼게요. 호흡 내쉬면서 앞으로 뻗는 힘 유지, 다시 교체 반복. 그래서 손이 몸통에서부터 멀어질 때 코어 쪽에 힘이 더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4개, 다섯, 내쉬는 호흡에 여섯, 무게중심은 계속 중앙을 잘 유지해 주시고, 일곱, <clears throat> 여덟, 자, 두 번 더, 아홉, 라스트. 오케이, 내려보고, 자, 이번에는 다시 양팔을 동시에 쭉 뻗어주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양팔 동시에 얼굴 높이까지 만세, 후, 호흡 뱉고 마시면서 다운, 내쉬는 호흡에 만세. 이때 몸통 부분에 힘 더 들어오는 거 느껴주시고 다운, 다시 만세. 중요한 거는 허리가 꺾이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셋, 다시 네 개, 자, 네 번 더. 앞으로 뻗어대는 힘 계속 유지하고 다섯, 세 번 더, 자, 여섯. 자, 시선은 위로 정상방 처리해 주시고 일곱, 자, 라스트 한 번 더, 다운. 엉덩이 붙여주시고, 자, 이제 이 스트랩에서 우리 roll down bar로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볼 거예요. 안으로 들어와서 두 손은 이 안쪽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안쪽으로 딱 잡고, 자, 몸 좀만 더 앞으로 나와보고 발끝 세워주시고, 자, 이번에는 코어 운동 할 건데 힙 힌지 패턴을 같이 이용해서 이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처음에는 여기서 엉덩이만 뒤로 빼서 힌지 자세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또 상체 좀만 더 숙여주시고, 자, 이제 똑바로 일어나면서 이 roll down bar를 앞으로 쭉 프레스 하실 거예요. 쭉. 이때 버티기 3초, 3, 2, 1 가져오면서 다시 엉덩이 뒤로 빼서 힌지 만들고 다시 일어나면서 프레스 3초, 3, 2, 1 다운. 다시 프레스 3, 2, 1 다운. 엉덩이 뒤로 뺄 때 척추 편 상태 최대한 유지하고 앞으로 팔 뻗어서 최대 전인시키고 3, 2, 1 다운. 지금부터 4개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3, 2, 1 다운. 세 번 더. 3, 2, 1 다운. 위쪽으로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3, 2, 1 라스트. 자, 스톱. 그 상태 계속 전인된 상태 유지하고 있을게요. 자, 이 전인 상태 유지하면서 그대로 엉덩이만 뒤로 빼서 힌지 만들 거예요. 그 다음 다시 올라와 볼게요. 하나, 다시 엉덩이만 뒤로 빼서 힌지 만들었다가 다시 올라오고, 둘, 반복. 뒤로 뺐다가 셋. 자, 엉덩이 뒤로 뺄 때 시선도 계속 정면 바라보고, 4개, 다시 다섯. 자, 세 번 더. 여섯. 다시. 그래서 힌지 만들고 날개뼈 상방회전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자, 두 개만 더. 일곱. 자, 라스트. 오케이. 자, 이제 몸쪽 갖고 온 다음에 이거 빼볼 거예요, 완전히. 잡아볼게요. 지금은 이제 앞으로 프레스 미는 방식으로 이제 운동했다면은 이제 당기는 방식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이 스프링을 맨 위를 걸어주겠습니다. 자, 이 스프링 강도가 많이 당겨질 수 있도록 뒤로 좀 충분히 가주시고, 힘이 약하신 분들은 가까이 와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이 스프링 안쪽으로 손 잡고, 자, 여기서 그대로 엉덩이 뒤로 빼서 우리 힙 힌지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힙 힌지. 자, 상체를 좀만 더 숙여 볼 거예요. 오케이. 자, 여기서 그대로 고개 들고, 자, 몸 쪽으로 바짝 당겨 주실 거예요. 쭉. 다시 풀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당겨 주시고, 둘, 풀고, 다시 세 개. 그래서 힌지 상태 계속 유지하고, 몸 쪽으로 당길 때 몸통 주변에 힘 들어오는 거 생각해 주시고, 네 번 더, 다섯, 세 번 더, 여섯, 두 번 더, 일곱, 라스트, 쭉, 오케이. 손 풀어보고, 자, 이번에는 한 번 더 이쪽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볼게요. 이쪽 안으로 뒤돌아서, 자, 이번에는 양쪽 끝에 잡을 거예요. 롤 다운 양쪽 끝에. 자, 여기서 앞으로 한번 쭉 뻗어 볼게요. 쭉 뻗고, 팔꿈치 펴고, 자, 여기에서 그대로 우리 roll down bar를 세로 모양으로 만들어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트위스트 한번 해볼게요. 트위스트. 돌아오고, 반대쪽으로 트위스트. 둘, 돌아오고, 반대쪽으로 트위스트. 셋, 반복. 자, 넷. 앞으로 전인시키는 힘을 계속 유지해 주시고, 다섯, 여섯, 네 번 더, 일곱, 세 번 더, 여덟. 무게중심은 중앙에 계속 맞춰주시고, 자, 마지막, 바로 자, 이제 옆으로 조심히 나와보시고, 자, 이제 누운 상태에서 이제 운동을 해볼 거예요. 자, 머리를 이쪽에 두시고 천장 바라보고 편하게 한번 누워 보실게요. 자, 여기서 일단은 다리를 여기다 걸어 주실 거예요. 다리를 한번 껴보시고, 자, 여기서 손은 앞으로 나란히, 그 다음에 무릎은 접은 상태, 90도 정도 접은 상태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무릎을 옆에서 봤을 때 골반과 같은 선상이 될 수 있도록 좀 더 갖고 와 보실게요. 좀 더 굴곡을 시켜주시고, 발끝을 항상 몸쪽으로 당겨 놓고 있는 거예요. 엄지발가락 힘 딱 줘서. 자, 여기서 그대로 우리 오른쪽 다리만 앞으로 쭉 뻗어 볼게요. 쭉 호흡 내쉬고 이때 후 돌아오고 반대쪽 후, 둘, 다시 한번 반대. 스트랩 장력을, 스프링 장력 충분히 느껴주면서 셋, 다시 반대쪽. 다리 뻗을 때 허리 뜨지 않는지 봐주시고, 넷, 다시 내쉬는 호흡에 다섯, 돌아오고, 자, 여섯, 두 개만 더 진행해 볼게요. 일곱, 자, 라스트, 후, 돌아오시고, 자, 이제 오른발 앞으로 뻗는과 동시에 왼쪽 손 위로 만세할 거예요. 그리고 데드 버그 동작, 후, 하나, 돌아오고, 반대쪽, 둘, 돌아오고, 항상 뻗을 때 발끝 몸쪽으로 당겨주면서 쭉 뻗어오시고, 셋, 다시 네 개, 자, 네 개만 더 진행해 볼게요. 다섯, 허리 뜨는 거 계속 봐주시고, 자, 세 번 더, 여섯, 자, 두 개 더, 일곱, 자, 라스트, 후, 돌아오시고, 자, 이번엔 두 손은 양옆에 기둥 한번 잡아볼게요. 딱 기둥 잡고, 자, 그 다음에 양발을 동시에 쭉 뻗어 오실 거예요. 동시에 쭉, 후, 하나, 다시 한번 쭉 뻗어서 전면 허벅지까지 힘 들어올 수 있도록 쭉 마시는 호흡에 돌아와 주시고, 다시 내쉬면서 셋, 자, 지금부터 5개 반복해 볼게요. 4개. 동작의 속도는 항상 호흡의 속도로 따라갈 수 있도록 호흡은 항상 길게 마시고 길게 내쉬는 방식으로. 자, 지금부터 3개 반복해 볼게요. 후, 자, 두 번 더, 후, 자, 라스트 한 번 더, 바로. <clears throat> 자, 이제 스트랩을 빼보고, 자, 이번에는 우리 반대편을 바라보고 머리를 이쪽에 두고 한번 누워볼 거예요. 손 모양은 주먹이 전면 어깨 앞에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그렇지. 이걸 계속 당기고 있는 힘을 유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두 다리 접어서 한번 올려볼 거예요. 자, 이게 시작 자세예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한쪽 발씩 뻗어 볼게요. 번갈아 가면서 single leg stretch. 하나, 다시 둘, 그 다음 옆에서 봤을 때 팔꿈치랑 어깨랑 같은 선상에 올 수 있도록 조금 더 위로 올리고, 셋, 호흡 내쉬면서 넷, 다섯, 세 번 더, 자, 두 번 더, 일곱, 라스트. 오케이. 자, 이 상태 그대로 유지. 여기에서 우리 주먹 꽉 쥐고, 자, 위에서 밑으로 봤을 때 손과 팔꿈치가 일직선 모양, 이렇게 모양 만들고, 자, 이 모양이 유지가 되는 선까지만 위로 올렸다가 다시 내리기 반복할 거예요. 그래서 위로 올렸다가 내리기 반복. 내릴 때는 여기까지만, 많이 내릴 필요 없어요. 셋, 다시, 자, 넷, 다섯, 세 번 더, 여섯, 두 번 더, 라스트. 오케이. 저으시고 팔 내려놓고 좀 쉬었다가 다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스트랩 잡아주시고, 마찬가지로 손이 내 얼굴 앞에 올 수 있을 때까지 올려주시고, 두 다리 들어주시고, <clears throat> 자, 손은 우리 위로 3분의 1만 올린다는 생각으로 위로 살짝만 올리면서 동시에 한쪽 다리씩 뻗어주실 거예요. 시작. 후, 호흡 내쉬고 돌아왔다가 발 바꿔서 반대쪽. 둘, 다시 셋, 돌아오고, 자, 네 개, 다시 다섯, 자, 세 번 더, 여섯, 두 번 더, 일곱, 자, 라스트 쭉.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5초만 쉬었다가 우리 마지막 난이도 진행해 볼 거예요. 이제 마지막 할 난이도는 코어 힘이 많이 필요한 동작이기 때문에 코어 운동을 좀 잘하시는, 코어가 좀 좋으신 분들에게 적용시키면은 좋으실 거예요. 자, 마지막은 6개만 진행해 볼 거예요. 딱 손으로 잡아주시고, 자, 얼굴 높이 만들고 다리 접어서 올려주시고, 자, 손과 다리를 동시에 뻗을 거예요. 양손 양발 시작. 후, 돌아오고 다시 후, 두 개, 다시 후, 하나, 셋, 네 개. 자, 두 번 더. 다섯. 라스트 뻗은 상태로 2초 버틸게요. 하나, 둘, 다운. 손 주시고. <clears throat> 자, 이제 옆으로 완전히 내려와 보실게요. 두 손으로 이 스트랩을 깍지 껴서 한번 잡아볼게요. 잠깐만요. 여기 짧은 거 빼고 긴 걸로만 잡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는 스트랩이 많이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한번 와볼게요. 좀 더 오고. 자, 여기서 먼저 우리 앞으로 쭉 뻗을 거예요. 쭉 버티기. 3, 2, 1. 몸쪽으로 가져오고 다시 한번 쭉 뻗고 3. 그래서 코어뿐만 아니라 하체에도 힘이 들어와요. 다운. 다시 한번 뻗고 3, 2, 1. 돌아오고 세 번 더. 3, 2, 1. 다시 3, 2, 1. 라스트. 자, 스톱. 이 상태에서 자, 다리는 이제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발끝은 살짝 바깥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자, 앞으로 뻗어내는 상태에 계속 유지. 여기에서 우리 딥 스쿼트, 내가 앉을 수 있을 만큼 한번 푹 앉아 볼 거예요. 여기서 그대로 푹 앉았다가 올라와서 다운, 몸쪽을 가져오고 다시 앞으로 프레스 하듯이 뻗고 앉았다가 완전히 올라와서 가져오고 다시 뻗고 셋, 10개 한번 채워볼게요. 자, 4개, 다시 다섯, 자, 여섯, 두 번 더, 일곱, 라스트, 쭉, 오케이. 좋으시고, 자, 두 손으로 이 arm strap 짧은 끈 한번 잡아볼 거예요. 그래서 짧은 거 한번 잡아주시고, 자, 뒤로 좀 더 가보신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손은 우리 손바닥에 천장 바라볼 수 있도록 앞으로 쭉 뻗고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서 먼저 내 몸쪽으로 잡아 쭉 당길 거예요. 당겨서 몸통 힘 주고 여기서 그대로 푹 앉았다가 일어나서 다시 손 풀고, 이게 하나. 다시 몸쪽으로 잡아 당겨서 몸통 긴장감 만들고 그 다음에 앉았다가 일어나서 풀고, 둘, 다시 한번 잡아당기고 앉았다가 일어나서 셋, 다시 잡아당겨서 팔에서부터 몸통까지 힘주고 네 개, 풀고 다시 다섯, 올라와서 풀고, 자, 세 번 더, 여섯, 풀고, 자, 두 개만 더 잡아당겨서 앉았다가 일어나고, 마지막 잡아당기고 앉았다가 일어나서 풀어주시고, 잘하셨어요. 좋으시고, 자, 다음은 이 포지션에서 우리 스플릿 스쿼트 동작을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자, 한 번 더 짧은 끈 잡아주신 다음에, 자, 손바닥이 천장 바라볼 수 있도록, 자, 발은 11자 모양으로 딱 모으신 다음에 한 다리를 앞으로 갖고 와 볼 거예요. 자, 여기서 그대로 잡아 당기면서 앉아 볼 거예요. 일어나서 풀고, 이게 하나, 다시 잡아 당기면서 앉아주시고, 둘, 다시 세 개, 반복. 자, 넷. 자, 장력이 약하면 좀 더 뒤로 가볼게요. 좀 더 뒤로 가서, 자, 두 개만 더, 다섯, 라스트, 호흡 뱉고, 오케이, 발 바꿔보고, 다시 몸쪽으로 잡아당기면서 다운, 하나, 돌아오고, 둘, 다시, 자, 셋, 옆에서 봤을 때 허리 말리는지 봐주시고, 넷, 두 번 더, 다섯, 라스트, 여섯, 바로. 자, 여기까지 이제 캐딜락을 이용해서 코어 운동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어를 활성시킨 상태에서 하체 운동까지 진행을 해보았는데, 다양한 시퀀스를 통해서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